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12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1절에서 12절 말씀 중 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린 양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벨론이 무너진 후 하늘에서는 천상의 하모니와 감동적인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찬양이 울려 퍼지는 잔치는 이 땅에서의 수고와 고난에 대한 영광의 승리인 것입니다. 바벨론을 심판하신 후에 큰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와 성도들을 그의 신부로 맞이합니다. 우리가 그분의 신부로 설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입고 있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 때문입니다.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 성도들의 옳은 행실만 준비하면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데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악한 세상에서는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사탄에게 무릎 꿇고 적그리스도를 숭배하며 믿음을 팔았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없습니다. 믿음의 정절을 끝까지 지키며 배신하지 않은 사람들이야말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을 자격이 있습니다. 혼인잔치 이후 그리스도는 백마를 타고 나타나십니다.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입니다. 충신이라는 뜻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을 말합니다. 그분의 충성스러움, 신실하고 진실된 모습을 말합니다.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을 쓰셨습니다. 그분은 피 뿌린 옷을 입고 계셨으며 하늘에 있는 군대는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그분을 따릅니다. 하늘 군대는 천군 천사뿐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검으로 만국을 치시며 철장, 즉 쇠지팡이로 직접 다스리십니다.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는다는 것은 모든 사탄의 세력을 완전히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위대한 구원 사역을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그분이 행하실 마지막 사역은 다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킴으로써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의인으로 칭해 주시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며 우리의 입술과 마음을 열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